전임 선생님, 최병철 선생님이 오늘 생신인데 생신 축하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모락고등학교를 다니고 이번에 계원예대 산업디자인과를 붙게 된 백훈하라고 합니다. <laughs> 경쟁률이 아마 이 점 오 대 일 면접 전형으로. 아, 학과는 산업디자인학과고.
그래요?
네. <laughs> 일단 저희 학원 선생님이 수학 계획서를 쓸 때는 꿈이랑 연관되게 그렇게 적으라 해서 저는 그때 아마 씨지? 씨지 관련된 직업을 적었거든요. 근데 이제 한번 빠꾸 먹으면서 씨지 쪽은 산업 디자인과랑 별로 안 어울린다고. <laughs> 그래서 별로 안 어울리니까 다른 걸 해보자 해서 고쳤는데, 산업 디자인 제품 쪽을 많이 하니까 저는 이제 영화 쪽에 관련된 소품 디자인을 했어요. 소품 디자인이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고 꿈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했는지 그런 걸 적었는데,
음. 아, 원래 영화 쪽에 관심이 많아요?
영화를 보는 걸 좋아하고, 근데 아무래도 그 소품 디자인이라는 거 자체가 좀 그렇게 막 사람들이 잘 모르고 특이하다고 생각을 해서 했거든요. 그게 아마 붙을 때 좀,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.
어, 좀 특이한, 특이한, 어, 면접 때 어떻게 입고 갔어요?
<laughs> 그죠? 면접 때 그냥 지금 딱 이렇게 <laughs> 그냥 후드티에다가 바지 입고 갔는데, 예술대다 보니까 좀 개성 있고 염색도 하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냐고 막 물어보는 친구들이 있었는데, 예, 오히려 좀 튀게 입고 가면은 더 눈에 띄지 않나.
이렇게 입고 갔어요? 후드티. 아, 오히려 좀 튀게.
명품 두르고 막 염색한 애들이 좀 있긴 하, 있었어요.
아, 있었어요? 구, 구찌 입고 막 샤, 샤넬 입고 막 그런 있었어요?
<laughs> 예, 있었어요. 저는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네, 학생처럼 뭐 교복을 입어도 되고 그냥 좀 차분하게 입고 가는 걸 저는 추천을 합니다.
학생처럼. 면접 때에도 그렇게 주황색 머리 하고 갔어요?
아, 이건 아니에요. 면접 끝나고 염색했죠.
아, 뿌리가 되게 빨리 자랐네요, 근데.
<laughs> 계원예대 질문을 보니까 어렵게 질문을 하는 게 한 가지씩 있더라고요, 꼭 한 해마다. 근데 저는 갔는데 그렇게 어려운 질문은 막 안 나왔고, 만약에 자기가 디자이너 말고 다른 꿈이 있다면 그 꿈은 무엇인지. 어, 그래서 저는 수학 계획서에 연관되게 영화 쪽을 했으니까 영화 감독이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
오. 아, 되게 연결지어서 말 잘했네요.
네, 그죠. <laughs> 제가 듣기로는 면접하기 전에 면접관들이 수학 계획서 연관되게 질문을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질문을 안 하시길래 저는 일부러 이제 연관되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
음. 분위기는 어땠어요? 무서웠어요? 아니면
아니요, 진짜 너무 편했어요. 여섯 명씩 네 조였나? 그렇게 나눠져 있어요.
음.
교수님들이 그 면접 전에 와가지고 긴장 풀라고 막 간식도 주고.
아, 진짜요?
네. <laughs> 너무 편해져가지고 이제 답을 하면은 웃으셨어요.
간식을 줬어요?
애들 다 웃어주시고 끄덕여주시고, 그래서 분위기는 편하게 했어요.
음. 사실 다음 질문이 면접 때 쫄지 않는 법인데
뭐 힘든 게 있, 있었다면 사실 저는 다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다른 애들 잘 그린 그림 보면서 사, 사진 찍고 제 그림이랑 또 비교를 해보면서 뭐 문제점 같은 거 한 번씩 적어보고 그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요. 자기의 문제점을 잘 아는 게.
음.
사실 제가 입시 준비를 하지 않았다면 사실 면접이 안 붙었을 것 같거든요. 왜냐면은 제가 이제 어느 정도 학원 입시를 했으니까 기본 상식을 바탕으로 해서 면접을 붙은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저희 학원 쌤들이 워낙 그림을 잘 가르쳐 주니까 감각 테스트를 볼 때 볼펜으로 이제 드로잉을 하거든요. 근데 저희 학원이 정말 드로잉을 기가 막히게 그리기 때문에 그래서 <laughs> 선생님들이 드로잉에 관한 거 잘 가르쳐 줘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정말 진짜 그림이 짱입니다. 뭐 그래서 보조쌤들이랑 저희 전임쌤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막 케어 잘 해주시고 컨펌도 정말 자세하게 해주시거든요. 붙여가지고 내 그림이 뭐가 잘못됐는지 물어보면은 정말 길게 이야기해주시고 <laughs> 저희 학교에서 쓰리디 프린터 실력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꼭 해보고 싶고, 솔직히 합격 발표 당일날 신경을 막 안 쓰려 했어요. 떨어질 걸 알고 정시 열심히 하자 약간 이런 다짐을 했었는데 그때가 아마 딱 점심시간이었을 거예요. 오후 두 시에 발표였는데
어, 안녕하세요.
이제 밥을 먹으면서 애들이 확인을 해보더라고요. 떨어지고 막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일부러 안 봤어요. 그냥 안 보고 그냥 밥 먹고 저는 이제 한 컴퓨터를 쳤는데 합격이 됐더라고요. 그래서 좋았어요. <laughs> 저희 입시반 전임 선생님 최명철 선생님 오늘 생신인데 <laughs> 생신 축하드립니다.
노래 한번 불러주세요.
<laughs> 생신 축하합니다.